이루어진 약속 십자가 이야기, 그 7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나사렛으로 돌아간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은 매일의 삶을 성실히 살아갔어요. 말씀을 사랑하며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었죠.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갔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조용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계셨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이 다가왔음을 알게 되었어요. 시간이 지나 예수님이 30살이 되었을 때 예수님은 나사렛을 떠나 요단강 쪽으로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때 저 멀리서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죠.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에 왔다.
바로 예수님의 길을 준비했던 한 사람, 세례 요한의 외침이었어요. 세례 요한의 그 외침에 많은 사람들은 요단강으로 모여들었어요. 그리고 요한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물속에 들어가 회개의 세례를 받았죠.
자, 다음 분 나오세요. 이 세례는 우리가 지은 모든 죄가 깨끗이 씻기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온몸이 물속에 잠겼다가 나와야 해요. 그러니 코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코를 잘 막고 있으세요.
그 말을 듣고 한 남자가 두 손가락을 콧구멍에 쑥 넣었어요.
아니, 보기가 좀 그렇군요. 그냥 가볍게 코를 잡으면 됩니다. 자, 이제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물에 들어갑니다. 첨벙. 아이고, 차가워요. 아유, 미안합니다.
요한은 빙긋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람들은 그렇게 따뜻한 마음으로 세례를 받으며 회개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한 걸음씩 요한에게 다가갔죠.
요한, 나도 세례를 받으러 왔습니다.
요한은 깜짝 놀랐어요. 단번에 그분이 누구신지 알 수 있었죠.
주님, 제가 어떻게 감히 주님께 세례를 베푼단 말입니까? 오히려 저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례받는 걸 허락하십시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요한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물속에서 올라오시는 순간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예수님 위에 임하신 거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날 하나님의 오래된 약속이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온 세상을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걸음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죠. 여러분, 죄가 없으신 예수님의 세례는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는 구원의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죠. 오늘 하루 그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로 보내는 모두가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 모두 오늘도 샬롬.